거지 같은 인생에 지쳐 죽기로 결심한 이 남자. 지하철역에서 죽을 각을 재고 있던 찰나 한 소녀와 눈이 마주치게 됩니다. 어린 소녀 앞에서 죽는 건 아니다 싶었는지 다음 지하철로 미루기로 하죠. 그런데 소녀의 행동이 점점 수상해 보이기 시작하고 몇 분 뒤 러시아 마피아가 역으로 들이닥치게 되죠. 사실 소녀는 마피아 조직의 눈을 피해 숨고 있었던 거였고 도망치기 위해 서둘러 열차에 탑승하지만 이를 눈치챈 마피아들도 곧바로 올라탑니다. 황급히 내려보려 하지만 이미 늦은 상황. 이 모든 것을 지켜본 남자는 엄청난 속도로 뛰어 본능적으로 열차에 올라탑니다. 마피아 조직이 소녀를 발견한 순간 남자도 도착하죠. 조직들을 물리치고 마지막으로 총까지 쏴버리는 남자.
Never collect the garbage. Disposed of. Don't lose sleep. You had it coming.
그리고 소녀에게 괜찮냐며 다가가는데.
You all right?